다시 돌아온 쏘렌토, 이번엔 픽업이다. SUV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기아 쏘렌토가 이제는 픽업 트럭이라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해 돌아왔다. 이천이십육 년형 쏘렌토 픽업은 그 이름만으로도 기대감을 높이지만 실제 모습을 보면 단순한 확장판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장르의 개척자라는 느낌을 준다. 기존 SUV의 세련됨과 픽업 트럭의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이 모델은 도시와 야외 어디에서도 당당히 빛나는 존재다. 디자인은 단연 시선을 사로잡는다. 전면부는 강인하면서도 기아 특유의 미래지향적 감성이 담겨있다. Tiger nose 그릴은 더욱 와이드하게 확장되었고 엘이디 라이트는 입체감 있는 라인을 따라 강렬한 눈빛을 뽐낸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처럼 단단하게 다듬어져 픽업다운 존재감을 자랑하며 후면의 테일게이트는 에스유브이에서 볼 수 없는 실용성과 견고함을 동시에 전달한다. 내부로 들어가면 픽업 트럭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든다. 프리미엄 SUV 수준의 실내는 고급 가죽 마감과 크롬 포인트로 세련됨을 더하고 대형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는 운전석 중심의 유엑스를 제공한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기능, 차량 내 에이아이 비서까지 탑재돼 최신 스마트 기술을 경험할 수 있다. 이 열 공간 역시 여유롭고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 가능해 장거리 여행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다. Powertrain은 기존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출력 모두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준다. 최고 출력 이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이 힘을 바탕으로 고속 주행이나 오프로드 주행 모두를 안정적으로 소화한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결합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 픽업 모델답게 적재 능력 또한 인상적이다. 후방의 베드 공간은 전자식 커버와 함께 다양한 적재 모드를 지원하며 캠핑 장비나 대형 물품을 손쉽게 실을 수 있다. 또한 차박에 최적화된 전용 텐트 키트와 전원 공급 장치까지 별도로 제공돼 차 하나로 아웃도어 라이프를 충분히 누릴 수 있다. 무거운 짐을 싣고도 승차감은 SUV 못지않게 안정적이며 서스펜션 튜닝도 매우 우수하다. 안전사양은 기아의 최신 기술이 모두 집약돼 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에이치디에이 투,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후측방 모니터, 비브이엠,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며 특히 픽업 모델에 최적화된 트레일러 안정화 보조 기능까지 적용돼 장비를 끄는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
연비 측면에서도 놀라운 수치를 자랑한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연비 기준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며 도심형 픽업으로서의 매력을 더욱 높인다. 낮은 연료 소비와 뛰어난 출력의 조화는 효율성과 주행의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한다. 게다가 전기차 전환을 앞두고 기아는 향후 쏘렌토 픽업의 이브이 버전도 고려 중이라 하니 기대는 더욱 커진다. 이천이십육 쏘렌토 픽업의 또 다른 매력은 커스터마이징이다. 기아는 다양한 오프로드 키트, roof rack, side step, door guard 등을 정식 액세서리로 제공해 소비자가 원하는 스타일로 차량을 꾸밀 수 있도록 했다. 스타일뿐만 아니라 기능성까지 고려한 다양한 선택지는 라이프스타일 중심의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이다. 실제로 도로 위에서 만난 이천이십육 쏘렌토 픽업은 에스유브이와 픽업의 경계를 허무는 파격적인 존재였다. 세단처럼 부드러운 승차감, SUV 위 여유로운 실내 공간, 그리고 픽업의 강력한 적재력과 험지 주행 성능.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은 흔치 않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쏘렌토 픽업은 단순히 픽업형 쏘렌토가 아니라 기아가 제시하는 새로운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가격도 경쟁력 있다. 국내 출시 기준으로 약 삼천오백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도 사천오백만 원대에 구성 가능하다. 이 정도의 성능, 디자인, 기능성을 고려했을